노상원 수첩에 네 차례나 언급된 건 알고 계시죠?
다시 한 말씀.
노상원 씨 수첩에 네 차례나 언급됐던 건 알고 계시고, 그죠?
아, 모르고 있습니다. 네.
그 모르, 모르세요?
예, 저는 지금 정보를 전혀 모르고 있-
노상원 씨 수첩에 총장님이 언급이 돼 있던 걸 모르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십니까?
네.
<laughs> 좋습니다. 계엄 한 달 전인 십일월 육일 날 십칠 시경에 합참 전시 계엄 계획이라는 문건을 가져오라고 총장님이 지시한 거 기억나세요?
누구에게?
당연히 부하 직원에게 했겠죠.
아, 전 잘 기억이 안 나지 않습니다. 그 국감 끝나고
정확하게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지금 증인으로 오신 거예요.
예, 예. 국감 끝나고
비상계엄 한 달 전에 십일월 육일 십칠 시 정확하게 시간까지 알려드리잖아요.
십칠 시 저는 없습니다.
제목 불러드릴게요. 합참 전시 계엄 계획.
예.
총장께서 가져오라고 지시를 했어요. 반납한 날짜도 불러드릴까요?
음.
이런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날짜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국감 끝나고 한 어, 육군 본부 차원에서 그걸 한번 체크한 적이 있는데 정확하게 합참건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자꾸 대장님, 대장답지 않게 노상원 씨 수첩에 네 차례나 언급됐다라는 건 어, 지나가는 사람들 모두도 알고 있는 내용이고, 그리고 총장께서 한 달 전에 합참 전시 계엄 계획을 가지고 와서 학습까지 했어요. 하루 동안 보다가 그 다음날 반납한 거예요.
아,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런 적이 없다고요? 그럼 좋습니다.
예, 학습한 적은 없습니다. 예. 아, 그 한 하루 동안 본 적 없는 것 같습니다.
빌린 적이 없다고, 이걸, 이걸 가지고 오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고요?
예, 국감 끝나고 잠시 아, 예, 없습니다.
아니, 제가 묻는 말에 대답하십시오. 합참 전시 계엄 계획 가지고 오라고 한 적 없다.
예, 어, 어, 합참 문건인지 하여튼 계엄 관련된 그 국감 끝나고 잠시 본 적이 있는데 그 외에는 없습니다.
말 돌리지 말고 제가 <laughs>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합참 전시 계엄 계획
기억이 안 납니다. 그 부분 진짜로.
분명히 있습니다. 왜 자꾸 말을 삐 돌리고 그러십니까?
예. 제가 학습을 하루 했으면 알 텐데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학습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거짓말을 하고 계신 거예요. 장, 대장께서 이걸 자료를 부하 직원 시켜서 가지고 오라 그랬는데 이걸 모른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해당 문건에 무슨 내용이 담겨 있는지 아십니까?
그때 봤을 음.
그러면 열람전 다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열람
열람전 정해 시간에 다시 확인해서 본인한테 이야기해 주십시오.
예, 확인. 제가 이게 접견권이 없어서 확인할 데가 없습니다, 지금.
그럼 뒤에 차관, 차관님께 여쭙겠습니다.
예, 예.
피피티 봐주십시오, 차관님. 어, 윤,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국회의사당에 온, 출입한 건 외곽 경비를 위한 출동이다라고 했습니다. 이진우 사령관은 그렇다라고 했는데요. 차관님 혹시 이 문건 보셨습니까? 이게 국가주요시설 경계협정서라는 문건입니다. 국회 사무총장과 수방사가 맺은 협약인데요. 국회가 무슨 일이 나거나 국회 경비를 하려면 수방사 오십이 사단이 출동하게 돼 있습니다. 그것도 외곽만. 여기서 나오는 이진우 사령관의 진술 거짓이죠?
예, 뭐 문구가 같은 것 같은데 어떤 게 다른지 지금 외곽방위라고 지금 말을 한 거.
아니요. 이날 군에, 군에서 수방사에서 군으로 우리 국회를 출동한 건 군사경찰단이잖아요.
예.
출동 부대가 다른 겁니다. 오십이 사가 오려면 오십이 사가 왔어야죠. 군이 공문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협약대로.
예, 뭐 저 협약서를 제가 지금 보질 못했는데 거기에 오십이 사단과 돼 있으면 오십이 사단 병력이 출동하는 게 계획이 맞습니다.
여기 국회 사무총장하고 다 서명까지 돼 있는 문서예요.
예.
자, 저 이진우 사령관이 증언이 틀리다는 거고요. 다음 피피티 봐주십시오. 제가 칠공칠 특임단과 관련해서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단톡방을 만드는 적이 있냐라고 공식적으로 공문으로 물어봤습니다. 저기 보시면 단체 대화방 생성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언론 보도에 보면 버젓이 단톡방이 돌고 있습니다. 국회 허위 자료를 제출하고 위증한 거죠, 차관님.
예, 저도 최근에 그 문건에 대해서 저렇게 국회에 제출이 됐다는 것을 그때 봤습니다.
이게 위증한 거고 거짓말한 거 아닙니까?
예, 뭐 사실이 아닌 것으로 말, 말을 한 것입니다.
사실이 아니라 위증인 거죠. 국방부에서 제출한 자료입니다. 저게 제가 임의로 받은 자료가 아니라고요. 국회 공문서로 받은 자료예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저면서 예.
다음 피피티 봐주십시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국회 봉쇄 지시가 테러리스트 등 적대적 위협 세력에 방어하는 개념이다라고 질문하니까 김현태 단장이 예, 맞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단톡방에 보면 자, 진입 시도 의원 있다. 우선 차단하고 막고라고 했습니다. 저게 어디에서 테러리스트가 나옵니까? 김현태 단장의 답변, 헌재 답변 거짓이죠, 차관님.
저게 지금 저거에 대해서 아마 좀 수사가 이루어지고 확인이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저문 단톡방에 있는 내용 작성해서 예.
너무나 분명한 팩트입니다. 이걸 가지고 저는 시시비비를 가질 일이 아니고요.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시시비비를 가질 일이 아니고요. 이거는 차관께서 조치를 취해야 될 문제입니다. 국회를 상대로 거짓을 하고 위증된 자료를 제출했고요. 단톡방이 있는데도 엄연히 헌재에 나가서 거짓 진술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직을 받고 있어요. 이걸 그대로 둡니까? 조치하시겠습니까?
예, 이것은 뭐 제가 마-, 말씀드린 사항이 지금까지는 제가 제 입장이고, 어, 지금 현재 김현태 단장뿐만이 아니고요. 그 제가 아니 지금 잠깐만 이거 그럼 끝나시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관님 말 번지시지 마시고, 차관님 요건
이 입장에 대해서는. 예.
예, 김현태 단장뿐만이 아니라 국방부에서는 거짓으로 진술하거나 위증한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다음 질의 때 또 지적할 텐데요. 조치가 되어야 될 상황입니다. 지금 국정조사 기간 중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헌재에 나가서 거짓으로 이야기하고 국회에 거짓 자료를 제출하고 위증을 한 겁니다. 당연히 조치해야죠. 이상입니다.
차관님, 어, 이 김현태 단장과 관련해서 지금 어, 헌재 내용 다르고 국회에 나와서 한 증언 내용 다르고 명백히 이 위증한 거에 대해서는 조사본부장을 통해서 조사해서 보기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위원님하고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거 제가 의도 충분히 아는데 지금 제가 여기에 개입을 해서 별도의 수사나 조사를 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그런 것들이 정확히 수사조사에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지난번 위원장님도 말씀하셨던 현직에 이 사람을 두는 게 맞는 것이냐에 대한 답에 대해서 제가 좀 드리면, 이것이 제 판단이 옳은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특전사는 삼 개 여단장과 칠공칠 단장이라는 사 개의 부대가 지금 거기에 개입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번 계엄 사태 때 가장 많은 병력이 움직였던 게 또 특전사거든요. 사실 그 지휘관들이 어떤 변화가 있거나 그런 것에 대해서 책임의 영역이 들어가면 그 밑에서 움직였던 많은 지금 병력들이 동요될 것이라는 것이 제 판단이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어, 여러 가지 이루어진 거에 봐서는 직무를 정지시키고 다른 사람을 해야 되지만 특전사에 있는 사 개 지휘관만큼은 지금 제가 추가적으로 감안해야 될 사안이 있다라는 판단하에 사실 직무를 배제하지 않고 유지시켜 왔습니다. 어, 만약에 지금 이것을 제가 뭐 변경시킬 생각은 없고요. 그런데 지금까지 나타난 여러 가지 정황에서 이 사 개 지휘관들이 기소가 되거나 문제가 된다면 저는 기소가 된 이후에는 적법한 절차에 맞춰서 보직해임 등 관련된 조치를 할 생각이라는 것이 제 현재의 판단이고 입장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관님, 지금 우리 군이 에, 지난 정부 윤석열 정부에서 즉강 끝이라고 해, 해왔지 않습니까? 즉강 끝이 뭡니까? 현장에서 판단해서 끝까지 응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가는 곳마다 위증하고 있겠던데 그 단장이 그 수하들, 부하들한테 어떤 모습으로 어떤 형태로 여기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그것을 기소까지 기, 기다린단 말이에요? 어불성설이지?
예, 뭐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고 판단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조금 변화되는 상황이 있거나 또 제 판단에 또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인지가 되면 거기에 맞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장관이 아니네 그래.